짜잔! 오늘도 닥터떠스 신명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발톱 무좀인데요. 오, 발톱이 무좀이 걸렸나봐. 실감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오늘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알아야 되는 게 손발바닥 무좀하고 손발톱 무좀은 전혀 다르거든요. 발바닥 무좀은 우리 피부 각질층에 기생하는 거기 때문에 여름에 가려워요. 근데 손발톱 무좀은 우리 몸 속도 아니고 바깥쪽도 아닌 애매한 손발톱 사이 공간에 곰팡이가 군락을 이루면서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아프지도 가렵지도 않고 증세가 없어요. 그러니까 언제 걸렸는지도 모르고 또 걸렸어도 어, 어, 아직 초기네. 자, 가만 기다려보면 나 발톱 잘 빨리 자라니까 그냥 없어지겠지 하고 방치하는 분도 계시고, 또 오, 이거 발톱 무좀 확실한 것 같은데 어, 그냥 차일피일 미루면서 병원에 안 가는 분도 계시고, 안, 아, 안 아프고 안 가려우니까. 근데 발톱 무좀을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사진을 보세요. 발톱 주변에도 하얗게 각질이 껴있는데 이거 다 무좀이거든요. 그리고 두꺼워지고 까매지고 노래지는데 여기 뾰족한 거 보이시죠? 원래 발톱 모양이 옆에서 봤을 때 이런데 이렇게 점점 기와지붕 모양으로 변형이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운데가 두꺼워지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양말이 금방 빵꾸가 나고 남한테 보여주기 창피하니까 수영장이나 남들 보는 데 가기가 참 걱정이 돼요. 그리고 이제 어, 가족들한테 옮길 수도 있잖아요. 특히 아기 키우는 집들은 아기가 온 바닥, 방바닥 기어다니고 아무거나 입에 가져가는데 옮을 수도 있잖아요. 아기가 무좀에 걸리면 약도 없어요. 어려가지고. 자, 여기서 간단한 퀴즈 하나 내볼게요. 자, 발톱 무좀은 여름에 잘 자랄까요? 겨울에 잘 자랄까요? 네. 자, 우리가 치즈를 오랫동안 맛있게 먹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냉동고에 보관을 하죠. 그러면은 곰팡이는 생장이 멈춰요. 근데 실온에 다시 꺼내놓으면 어때요? 그러면은 이게 다시 증식을 시작하거든요. 이게 곰팡이 포자 때문인데, 곰팡이 포자가 얼마나 생존성이 강하냐면은 이런 뉴스 기사도 있어요. 여기 우주비행사 보이시죠? 곰팡이가 우주와 같은 극저온 환경에서도 죽지 않고 잘 자라니까 연구하기 위해서 어, 스페이스십에 가져가서 연구를 한다는 내용이거든요. 그 정도로 곰팡이는 생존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손발이 찬 분들 계시죠? 겨울엔 더 차가워지는데, 자, 우리 손발톱 끝에도 혈관이 가긴 가겠죠. 근데 차신 분들은 어때요? 모세혈관이 수축을 해서 혈관이 요만해지니까 우리 혈액 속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손발톱 무좀 곰팡이랑 싸우기 위해서 가야 되는데 좁으니까 제대로 못 가죠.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여름보다 겨울에 발톱 무좀이 더 잘 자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 무좀 곰팡이를 얼려서 죽여요? 구워서 죽여요? 네, 얼려서 죽이는 거는 방금 말씀했다시피 답이 없고요. 뜨겁게 해서 죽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열을 가해서 발톱 무좀을 죽이는 레이저도 개발됐는데, 문제는 곰팡이도 죽지만 어, 내 손발톱도 뜨거운 거야. 아파 죽겠어. 그러니까 이런 치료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난 뜨거운 거 싫어하고서 차일피일 또 병원에 이런 레이저 치료조차도 꺼려하는 분들이 계실 수밖에 없잖아요. 자, 우리가 생활하면서 어, 발톱 무좀이 걸릴 기회는 많습니다. 예를 들면 원래 발바닥에 땀이 많아. 그리고 바람이 안 통하는 군화나 아니면 안전화를 신고 오랫동안 어, 일을 해야 되는 분들도 계시고, 운동선수들은 축구하다가 또 발톱이 깨지면서 걸리기도 하고, 뭐 재수 없으면 지하철에서 아, 아! 누가 발로 밟아서 그때 걸리기도 하는데, 자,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도 젊은 여성분들은 뾰족구두나 하이힐을 신을 때 어때요? 체중이 온 발끝에 실리다 보니까 어, 나도 모르는 새에 멍이 들었어요. 그리고 발톱이 깨지고 찢어져서 피가 났어요. 그때 무좀 곰팡이에 걸릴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요새 엠지세대 젊은 여성분들은 이런 것들보다도 젤네일이라는 것 때문에 좀 자주 걸리는 것 같거든요. 자, 젤네일 과정은 피부 표면 아니지 손톱 표면을 그라인더로 곱게 갈아요. 그 다음에 붙이기 위해서 네일 프라이머라는 거를 살짝 바르고 살짝 붙여요. 그 다음에 젤네일을 붙이거나 바른 후에 적외선 램프로 굽고, 그 다음에 더 광택을 내기 위해서 탑젤을 바르고 마무리를 하는데요. 제거할 때는 어때요? 아세톤을 잔뜩 묻히고 몇 분 동안 있는 다음에 물리적으로 이렇게 떼내죠. 쪽집게로. 그래서 안 떼내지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땐 또 다시 그라인더로 갈아요. 자, 젤네일 받을 때는 어 예쁘고 또 관리받는 느낌도 받고 소확행 다 좋은데, 문제는 젤네일 하면서 문제가 생겨요. 아, 젤네일의 부작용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예쁘게 관리를 하죠. 근데 뗄 때 어때요? 이게 억지로 세게 잡아 떼다 보니까 이렇게 미세 균열이 가고, 이거는 곰팡이 입장에서는 침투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거든요. 그래서 발톱무좀에 걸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이렇게 우리가 그라인더로 갈 때 있잖아요. 그때 이미 걸려버렸어. 근데 오, 젤네일을 덮어버렸으니까 모르잖아요. 여름 한철 신나게 지내다가 젤네일을 떼야지 하고서 가서 뗐는데 오, 시커매져 있어. 그래서 깜짝 놀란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네일샵에서 그라인더로 가는 게 미세가루가 엄청 날리거든요. 그게 벽에 달라붙어 있기도 하고 공기 중에 있기도 해요.
근데 발톱무좀 걸린 분이 있다고 쳐보세요. 그럼 그분이 그라인더로 가는데 자기는 무좀이 걸린지 모르는 분도 계시고, 네일 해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거 가-, 이거 무좀 가리려고 왔는데 이거 안 해줄 수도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환경이 걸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젤네일 받을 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손발톱 무좀에 걸렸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낫게 해야 돼요? 자, 우리가 흔히 이제 먹는 무좀약 생각을 하시는데, 어, 병원에 가서 보여주면은 어, 이거 일 년, 이 년 까딱없이 계속 먹어야 됩니다 할까봐 아예 시작할 엄두도 못 내는 분도 계시고요. 라카를 구해서 발라봐요. 근데 조금 낫는 것 같은데 결국 뿌리가 뽑히지 않으니까 답답하고, 어, 그리고 또 우리는 종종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음주를 하잖아요. 근데 약을 먹다 보면 음주하지 말라고 의사 선생님들이 그럴 것 같고, 그러니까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점점 병을 키우게 되는 겁니다. 오, 그래서 우리 대한피부과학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설문조사라는 걸 했는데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이런 질문들을 했어요. 무좀약은 독하다고 생각하냐? 네, 무려 팔십구 퍼센트가 yes라고 대답을 했고요. 아, 무좀약은 독해. 그러니까 길게 먹을 수도 없고, 내 손발톱 무좀 가렵고 아프지도 않은데 내가 그렇게 많이 먹어야 돼? 독하다는데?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고. 자, 그럼 발톱 무좀이 확실해. 이거는 내가 아무리 찾아봐도 백 퍼센트 그거야. 그래서 병원을 진료로 본 사람이 겨우 이십 퍼센트도 안 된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대안으로 민간요법을 쓰거나 아니면은 약국에 가서 라카만 발라봤다는 분이 약 절반 정도 된대요. 근데 좋아요. 절반 정도 그래 치료 의지를 갖고 라카를 구매해서 바른 건 좋은데, 자, 약국에 가서 저 발톱 무좀 있는데 라카 주세요 그러면은 약사님이 바쁜데 양말 벗고 무좀인지 확인해 봅시다 그러나요? 안 그러잖아요. 이게 까만데 혹시 피부암일 수도 있는데 그걸 놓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라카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발톱 상태를 보거나 아니면 내과적으로 뭐 다른 못 쓰는 요인이 있는데 봐야 되는데, 그거는 원래 진료실에서 의사가 하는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약사님은 그런 거 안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게 손발톱 무좀 치료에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먹는 의약, 먹는 무좀약은 전문의약품이라 반드시 의사를 대면해서, 어, 진료를 받고 처방을 받아야 되는 항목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어, 이것저것 골치 아프고 지긋지긋한 발톱 무좀. 우리가 발톱 무좀 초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의 뇌리를 항상 떠나지 않고 맴도는 질문거리를 제가 모아 모아 봤습니다. 자, 나는 걸릴 일이 없었는데 도대체 왜 걸렸을까? 아까 얘기 드렸죠. 깨지거나 멍들거나 어, 다치면은 걸릴 확률이 생기는 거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땀이 평소 많이 차거나 손발이 차신 분들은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바나나죠? 자, 발톱을 아주 작게 깎으면 혹시 그냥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근데 발톱 무좀이 처음에 어떻게 생겨요? 여기 생기는 게 아니고 사이드 생기잖아요. 그럼 사이드를 이렇게 얇게 깎는데 음, 보기는 좋을지 몰라도 이게 엄청 불편해. 이걸 걸어 다녀야 되는데, 그리고 사이가 벌어져 있으니까 무좀이 더 쉽게 빨리 많이 퍼질 수가 있다는 거를 간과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적으로 내성 발톱이라고 하는 아주 아픈 질환도 생길 수 있어요. 먹는 약을 안 먹고 나을 수는 없을까? 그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민간요법을 동원하는데, 라카를 발라봤는데 한계가 있고요. 식초나 마늘즙, 심지어는 알코올, 소주까지 동원하시기도 하는데 이게 잘 낫지가 않아요. 왜? 아까 곰팡이 포자는 생존성이 무지 뛰어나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 세포가 오히려 곰팡이 포자보다 생존성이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식초나 알코올 이런 거에 피부가 헐고 또 그 틈을 타서 곰팡이가 더 쉽게 잘 퍼질 수 있답니다. 자, 여름에만 스트레스니까 네일샵으로 가리자. 사실 이거는 근본적인 치료법도 아니고 흔히 많이들 시도하는 방법인데요. 아까 네일샵 환경이 어떻다고 했죠? 무서워요. 그러지 않길 바라, 바랄게요. 차라리 라카를 바르세요. 자, 청결에만 신경 쓰면 안 걸리겠지. 청결 아무리 노력해도 이게 곰팡이는요, 이 지구상에 없는 곳이 없고 심지어 바닷물 속에도 있는 게 곰팡이고요. 우리 양말 속에 항상 있어요. 그럼 내가 어, 발톱이 열 개인데 엄지발톱 하나만 걸렸으니까 좀 이따 하자. 근데 양말 속에서 얘들 한 가족이고 여긴 땀 차고 습기 차고 그 다음에 어두운 축축한 곰팡이가 아주 좋아하는 환경이에요. 그러다가 일 년, 이 년 지나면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 걸리고요. 반대편도 걸리거든요. 가죽도 옮겨요. 그러니까 이거는 놔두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중에 레이저에 대한 자세한 얘기, 열을 가하지 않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제 실비보험 이야기도 해드릴 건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어린이 여러분, 손발톱에 이상이 생겼을 땐 지체할 것 없이 의사 선생님을 만나보아요.